오늘은 민수기 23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발락 왕은 모압의 왕이었습니다. 이 모압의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수로 자신의 나라로 가까이 오니, 그리고 그들이 가까이에 있으니 너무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모압 왕은 한 꾀를 내었습니다. 그때 고대 근동 지역에 가장 유명했었던 점술가인 발람을 초청하는 일이었습니다. 발람을 초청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 모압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었던 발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점술가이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따라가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발람은 그 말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에 어제 살펴보았듯이 그것이 완전한 순종이었습니까? 단 한 번의 순종이 완전한 순종이 아니었습니다. 발람은 모압 왕 발락에 의해 끈질긴 회유 끝에 자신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려고 했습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아주 큰 재물과 높은 자리를 선물하겠다라고 약속하니까 이 발람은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발람이 그의 마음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미 보셨습니다. 그 악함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점술가 발람은 끝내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고 부탁했었던 발락을 따라가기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말씀인데 그 발람이 발락을 따라가려고 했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발람 앞에 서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발람은 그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누가 그것을 보았습니까? 나귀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눈앞에 보이는 여호와의 사자를 피하기 위해서 나귀는 이리저리 움직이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좀 전만 하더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발람이었습니다. 이 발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선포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다음 날이었었던 그날 하나님의 사자를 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자신의 탐욕으로 이루어서 살아가게 되면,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해 있지 않으면 우리의 영적인 눈은 금방이라도 어두워져 버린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한 그것에 대해 음성을 들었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탐욕이 있는 순간 영적인 눈은 어두워져 버립니다. 발람이 그랬습니다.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고 자신을 심판한다라는 사실도 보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 버렸습니다. 이 사건을 경험한 발람은 어떠한 마음일까요? 내가 조금만 하나님의 뜻으로 행하지 않는다면 나는 정말 죽을 수도 있겠구나. 나는 정말 끝날 수 있겠구나 라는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생명의 위협함을 생겼습니다. 자신이 불순종함으로 자신이 심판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짜 모압 왕 발락에게 갔었을 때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나는 이야기를 하겠다 다짐하고 갔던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23장 발람이 발락에게 만나고 발락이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탐욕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발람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민수기 23장 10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 4분의 1을 누가 능히 셀꼬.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노라. 아멘. 지금 발람이 좋은 말을 하고 있습니까? 나쁜 말을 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야곱의 티끌 그리고 야곱의 이스라엘의 4분의 1을 셀 수 있을까? 그들은 엄청나게 성장했고 그들은 엄청나게 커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것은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70명밖에 되지 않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만큼 크게 성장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셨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발람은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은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해 달라는 거였습니다. 그 말을 들었던 발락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런 말 하지 마시고 축복하지 마시고 제발 저주해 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13절 말씀이에요. 읽겠습니다. 시작. 발락이 말하되 나와 함께 그들을 달리 볼 곳으로 가자. 거기서는 그들을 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끝만 보리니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하고.
발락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모압 왕 발락은 다시 발람에게 부탁합니다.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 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발람이 한 이야기입니다. 말씀입니다. 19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이것은 발람이 이야기한 얘기입니다. 점술가인 악인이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근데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이 말씀은 발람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모압 왕 발락이 저주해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한 모압은 그모스의 신을 섬기는 자들이고 그들이 아무리 제단 7을 쌓고 그리고 7마리씩 제물을 가지고 온다 하더라도, 다시 말해서 7은 무엇입니까? 완전수죠. 그러니까 완전한 예배를 드린다 하더라도 그들의 예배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예배가 아니었습니다. 이방 신에 대한 제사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방 신에 드리는 제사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냐? 하나님은 높임 받으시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방인들을 통해서, 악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높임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23, 22절 말씀이에요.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의 힘이 들소와 같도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놓으니까 그 힘이 어떻게 해요? 들소와 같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 힘을 주체할 수 없을 만큼 강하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발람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저주하기는커녕 오히려 축복하는 말을 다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 주셨으니 그들의 힘이 들소와 같아서 그들을 저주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악인들이 아무리 하나님을 믿는 자를 저주하려 할지라도 그 저주는 우리에게 임하지 않습니다. 왜겠습니까? 우리의 보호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보호자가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조롱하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저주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말을 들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를 더욱 보호하시고 굳건히 지켜주십니다.
저주하는 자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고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만드는 일들을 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락과 발람은 웬만해서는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무너뜨리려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인도하시는 곳은 절대 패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잘 들으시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조롱하고 손가락질하고 우리에게 저주를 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저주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의 보호자이신 하나님 때문에 늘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보호받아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잘 기억하게 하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만 따라가고 우리의 보호자 되신 하나님만 신뢰하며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